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배울 작품은 정희성의 얼은 강을 건너며입니다. 자, 이 작품에서 어떤 부분을 중심적으로 감상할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기 전 우리는 한 두 가지 정도 먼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시적 화자가 얼음강을 건너면서 이 작품에서 무슨 얘기를 하는데, 시적 화자는 이 얼음강을 건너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유심히 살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의 중간에 아이들이 나옵니다. 이 아이들에게 과연 어떤 말을 하고 싶었는지, 자, 아이들이 듣는 대상으로 나오는데 이 아이들에게 시적 화자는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작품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자, 얼음강을 건너며 어떤 얼음강을 건너면서 시적 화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에게 시적 화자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적 화자는 얼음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자, 이 얼음강을 건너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얼음을 깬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얼음을 깬대요. 자, 강에는 얼음물, 깰수록 청정한 소리가 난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 이 청정한 소리가 맑고 깨끗한 소리라면 얼음을 깨는 행위는 그렇죠, 긍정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면 깨는 행위가 긍정적이면 얼음은 부정적인 내용이 되겠네요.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고 하는 노력이다. 이렇게 정리해봤고요. 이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걸 강조합니다. 얼음을 깬다라는 표현이 자꾸 나오죠. 강에는 얼음물, 부정적인 거죠. 어, 자, 이 물을 깰수록 좋은 소리가 난다라고 얘기하면서 네, 청각적 심상을 통해서 시적 화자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강이여 우리가 이룰 수 없어. 물은 남몰래 소리를 이루었나. 자, 강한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룰 수 없었기 때문에 물이 남몰래, 남몰래 소리를 이루었나 라는 걸 통해서, 몰래라는 걸 통해서 아, 지금 시대가 억압적인 부정적인 시대이기 때문에 몰래 할 수밖에 없었나 보다 라는 걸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고, 우리가 이룰 수 없어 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무언가 역사를 만들 수 없어.
계속 흐르는 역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을 물이 대신해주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강을 이루는 물소리가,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물소리가 난다라는 건 얼음이 녹았다라는 거죠. 흐르는 물소리예요. 이 흐르는 물소리는 어떤 생명력 또는 역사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소리는 굉장히 긍정적인 물소리고 이 물소리가 죽은 땅에 목청을 트게 하고 이 나라 어린아이들아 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물은 또한 이 땅의 풀잎에도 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물소리가 하는 역할을 가만히 보면 죽은 땅에, 부정적인 땅에 목청을 트게 하고 생명력을 만들어주고요. 또한 이 땅에 풀잎에도 운다라고 하는 것은 풀잎에도 생명을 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물이라고 하는 존재는 즉 생명력을 부여하는 존재구나. 그렇다면 어, 그렇죠. 얼음이라고 하는 존재는 물과 대비되는 존재니까 이 얼음이라고 하는 시어는 생명력을 없는 죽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그래서 얼음을 깹니다. 계속 비슷한 통사 구조를 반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죠. 행위를 강조하면서 자, 그 얼음을 꺼내서 물을 마시고 우리가 스스로 흐르는 강을 이루고 물이 제 소리를 이룰 때까지. 자, 우리가 스스로 흐르는 강을 이루고 물이 제 소리를 이룬다라는 것은 그렇죠. 부정적 현실이 극복될 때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이럴 때까지 아이들아, 우리 뭐 하자? 얼음을 깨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얼음강을 건너면서 얼음을 깨자고 얘기하고 있고 이 얼음을 깨는 것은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려고 하는 노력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이 흐르는 것, 물이 살아서 생명력을 주는 것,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러한 행위, 얼음을 깨는 행위, 물은 흘러야 된다라고 하는 이것을 그렇죠. 누구에게? 아이들에게. 자, 아이들에게 뭐 합니까? 네, 말을 하는 겁니다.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자, 그러면 왜 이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일까? 라는 거죠. 이렇게 얼음을 깨듯 현실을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이 미래의, 미래의 아이들에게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네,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얼음강을 건너면서는 네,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억압적인 현실 속에서 민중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생명력을 통해서 얼음강을 깨서 그 물이 새로운 것들에게 생명을 주듯이 천구백육십 년대 억압된 정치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 것인지 알려주고 아이들에게 그 극복의 방법과 그게 왜 필요한지를 강조하고 있는 노래다 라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어, 말로 얘기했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 억압된 현실, 억압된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말하고 있는 작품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이 천구백육십 년대는 당연히 네, 군부 독재의 현실이죠. 음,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아주 강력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작품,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 함께 정리해야 될 부분 같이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간단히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에서 얼음강을 건너고 있는 시적 화자가 살펴보고 있는 이 얼음은 굉장히 부정적인 요소죠. 차갑고 단단하고 여기에서는 암울한 현실을 나타낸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갑고 단단한 것은 그렇죠. 생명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고, 그 반대로 이 물, 자, 얼은 것이 아니고 흐르는 물은 흐르는 것, 즉 생명력을 지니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흘러가면서 살아있는 것을 만들어주는, 겨울에 죽은 땅을 생명력을 불어일으키고 이 땅의 풀잎에도 이 물이 영향을 주죠. 그래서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한 상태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작품에서는 아이들에게 말을 건네는 형식으로 자, 시가 전개되고 있는데, 특히 이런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점, 이 점을 아이들이 꼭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들에게 이러한 현실은 부정적인 것이다 라는 것을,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옆에 사진 이렇게 물 사진을 그려놨는데, 여기에서 이 작품이 마치 이 살아있는 물이 핵심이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해서 이런 사진을 한번 갖다 놨고요. 이 작품이 천구백육십 년대를 배경으로 한 작품이다 라고 본다면 천구백육십 년대 자유가 억압된 현실 세계를 비판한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천구백육십 년대와 이렇게 살아있는 물은 정반대가 되는 거죠. 즉 이 살아있는 물이 자유를 의미한다면 이 천구백육십 년대는 자유가 없었던 시대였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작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